하나 올라가요. 둘, 셋. 마지막. 둘. 어디로 쳤어? 일부러 그렇게 친 거예요?
잘 안 맞았어. 여기 치긴 했는데 빗 맞았어 완전히.
<laughs> 나는 깎아서 친 줄 알았어, 일부러. 깎기대로.
깍
<laughs>
낀 거야.
하나, 천천히, 둘, 셋, 다섯. 하나, 둘, 펄스. 여섯, 하나, 천천히, 어, 둘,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둘, 셋, 넷, 일곱, 하나, 둘, 하나, 준비, 하나, 둘, 둘, 보고, 빵, 하나, 둘. 다리 빼는 게 너무 늦어. 가슴 바로 빼야지. 가야죠. 뛰어서 나가야 돼. 하나, 둘, 그렇지. 넷, 다섯, 하나, 둘, 좋아요. 여섯, 하나, 둘, 일곱, 하나, 둘, 나이스. 여덟, 하나, 둘, 둘, 셋, 넷, 좋아. 둘, 셋, 다섯, 골반 열고 나가. 여섯, 그럼 둘, 셋. 옳지. 스텝 크게 해서 나가요. 둘, 좋아. 둘, 셋. 셋, 좋다. 지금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하나, 둘. 대각으로 때리니까 다리가 더 나가야 돼. 그치? 직선보다 더 많이 나가서 활짝 열어요. 각 열어요. 일곱, 그렇지. 좋다. 둘, 셋. 자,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올라가, 둘. 하나, 하나, 둘, 나이스. 둘, 셋. 셋. 하나, 둘, 봐. 하나, 둘. 넷. 하나, 천천히. 둘, 셋. 다섯. 하나, 둘, 펄스. 여섯. 하나, 천천히. 둘, 셋. 일곱, 그렇지. 하나, 둘, 천천히. 둘, 셋. 여덟. 하나, 둘, 천천히 올라가. 둘, 셋. 마지막 더. 하나, 둘, 둘, 셋. 어딜 가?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더 다리가 쫓아가서 너무 멀어요, 지금. 하나, 둘. 그렇지, 둘. 둘, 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넷. 급해. 공 내려오는 것도 봐야죠. 하나, 둘. 다섯. 둘. 하나, 둘. 여섯. 아, 기다려. 둘. 둘, 셋. 칠, 일곱. 하나, 둘. 하나, 둘. 여섯. 둘. 둘. 둘, 셋. 마지막. 두, 두, 다시. 두, 두, 가요. 둘, 셋. 음. 준비. 하나, 하나, 둘. 하나. 준비. 하나, 둘. 둘. 보고. 빵. 하나, 둘. 다리 빼는 게 너무 늦어. 가슴 바로 빼야지. 그치, 차야죠. 뛰어서 나가야 돼. 하나, 둘. 그렇지. 네. 하나, 둘. 다섯, 치고. 하나, 둘, 셋. 여섯, 치고. 빵. 하나, 둘. 오른발 빼는 게 너무 늦어요. 하나, 둘. 그렇지. 일곱, 치고. 빵. 하나, 둘. 여덟. 준비. 하나, 둘. 아홉. 준비. 하나, 둘. 열. 준비. 하나, 둘. 마지막. 준비. 하나, 둘. 우리도 몸이 좀 무거운 것 같은데?
몸이 엄청 무거운데요?
<laughs> 그래요?
밥을 어제 술 한 잔도 안 됐거든요.
아, 어쩐지. <laughs> 술을 많이 드셔야 잘 비어. 태연님은 밥을 안 먹었나? <laughs> 안 돼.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그렇지. 둘, 올라가, 둘. 셋, 하나, 둘. 좋아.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좋아요. 여섯, 하나, 둘. 일곱, 하나, 둘. 나이스. 여덟, 하나, 둘. 둘, 아홉, 하나, 둘. 나이스. 좋아. 여, 점프해. 올라가. 둘. 그렇지. 하나 올라가요. 둘, 셋. 마지막. 둘. 어디로 쳤어?
준비. 시작. 둘, 셋. 왔다가 하나, 둘, 셋. 둘, 땅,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네, 좋아. 둘, 셋. 다섯, 골반 열고 나가. 여섯, 그렇죠. 열고 나가. 그렇지. 좋아. 일곱, 둘, 셋. 여덟, 좋다. 둘, 셋. 아홉, 둘, 셋. 열, 둘, 셋. 하나, 둘, 셋. 둘, 다섯, 둘, 셋. 골반 여섯, 열어, 둘, 셋. 그렇지. 일곱, 둘, 셋. 여덟, 둘, 셋. 마지막, 둘, 셋. 나이스. 자, 준비. 시작. 왔다가 땅, 둘, 셋. 그렇지. 스텝 크게 해서 나가요. 둘, 좋아. 둘, 셋. 셋, 좋다. 지금 둘, 셋. 넷, 땅, 둘. 다섯, 땅, 둘. 여섯, 땅, 둘. 일곱, 땅, 둘. 하나, 땅, 둘. 둘, 땅, 둘. 셋, 좋아. 하나, 둘. 여덟, 팔 쭉 뻗어요. 둘. 마지막, 하나, 둘. 준비. 시작. 하나, 이제 나갈 때부터, 그렇지. 골반 열고 나가요. 둘, 셋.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좋아. 둘, 셋. 아홉, 그렇지. 땅 올라가. 열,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좋다. 둘, 셋. 넷, 둘, 셋. 다섯, 둘, 셋. 여섯, 둘, 셋. 일곱, 그렇지. 둘, 셋. 여덟, 둘, 셋. 마지막, 둘, 셋. 아까부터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야. 음. 자, 준비. 다시 대각선. 둘, 셋. 하나, 둘, 둘, 셋, 셋, 하나, 둘. 대각으로 때리니까 다리가 더 나가야 돼. 그치? 직선보다 더 많이 나가서 활짝 열어요. 각 열어요. 일곱, 그렇지. 좋다. 둘, 셋. 여덟, 둘, 셋. 아홉, 좋다. 둘, 셋. 열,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일곱, 스윙 옆에서 맞으면 안 돼요. 팔 위로 뻗어요. 일곱, 하나, 둘. 여덟, 하나, 둘. 마지막, 하나, 둘.
바꿔주세요.